오늘의 게스트 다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저기 축 처져 있어요, 저 아이가.
네.
지금 우리 다리가 사실 그
<laughs> 네.
많이, 네,
분리불안장애 갖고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맞습니다. 아까도 훈련사님이 다리를 잠깐 안고 있었는데도
네.
음, 네.
분리불안장애 때문에 자꾸 낑낑대고 승아 씨만 찾더라고요.
<laughs> 아니, 우리 AD가 되게 피곤해 보이는 게 저 강아지 하도.
네.
지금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왔어요.
네. 강아지 때문에 쉬질 못하니까.
네, 훈련사님, 우리 다리 상태가 어느 정도인 거예요, 지금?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아 씨가 없어지면 약간 불안한 증세,
네.
네.
코를 핥거나 약간 끙끙거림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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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승아 씨가 떨어졌을 때, 본인의 애착 대상이 떨어졌을 때 피가 날 정도로 이제 긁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집에서.
집에서.
피가 날 정도로 긁어요?
네, 있으세요.
꽤 심각하네요.
네, 이제 다리 같은 강아지는 어떻게 좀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
네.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강아지마다 내리는 처방법이 약간 다르지만
네.
네.
오늘 제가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가져왔어요.
어.
아,
아, 승아 잘 들어.
네.
<laughs> 집중해서.
오늘 고급 상담이에요.
그래. 내일 다크서클 사라진다 승아 오늘 잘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첫 번째로 이제 강아지가 강아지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삶의 질을 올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산책.
강아지 영상. 네. 네. 산책.
산책을 조금 비중이 굉장히 크시다는 걸 조금 느끼셔야 되세요.
아.
아.
두 번째로는요, 강아지가 혼자 머물 수 있는 사람으로 따지면 개인의 방이죠.
아.
방을 마련해 주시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시고요.
네.
오.
세 번째로는 혼자서 남아있을 때 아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학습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음.
아무래도 산책을 통해서 사회성을 길러주게 된다고 하면 많은 것을 접하고 경험하기 때문에 나중에 그 장소가 아니라 다른 장소로 또 이동했을 때 거기에 대한 거부 반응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음. 음.
산책을 통해서 냄새 맡는 활동을 통해서 강아지에게 안정적인 성향을 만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음.
네. 자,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음.
우리 다리는 산책을 많이 한 편인가요?
아니요.
아, <laughs> 그렇죠.
아, 여기서 원인을 찾을
바로
그렇죠.
수가
나왔네요.
네.
네.
있네요.
음.
어?
집도
그래요.
아, 자기
없고.
방이 있어야 된다고
공간도.
네, 방. 두 번째가 방이었잖아요.
얘기하셨잖아요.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맞아.
강아지한테도 약간 집을 마련해서 불안감이 느껴졌을 때 내가 이 장소로 들어가면 편안해, 너무 안심돼 라는 느낌을 전해주셔야 되세요.
네. 어. 네.
대체적으로 가끔가다 이런 견주님들이 계세요. 저희 집 강아지는 저희 방이 안정감 느끼는 방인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애착 대상이 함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안정감을 느끼는 거지 덩그러니 그 방이 혼자 남아져 있을 경우에는 아마 낑낑거리고 불안해할 거예요.
네. 어. 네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아. 네. 어. 그러면은 네.
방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냥
네, 맞습니다.
어.
간 거구나.
그럼 그 방, 얘가 그 방을 좋아하는지, 그 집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우리가?
네.
일단은 강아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여유를 만들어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아무래도 요즘 현대 사회에서는 같이 계속적으로 붙어 있기는 굉장히 힘든
아, 어렵죠.
네.
상황이죠.
네.
아무래도 출근을 하시고 좀 와서 놀아주시고 같이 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강아지는 각자 강아지를 키우시면서 아실 거예요.
네. 네.
계속 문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혼자서 떨어져 있을 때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음.
집에 있을 때 견주님이 같이 있어도 항상 옆에만 있는 거예요.
네.
아.
혼자서 놀 줄도 모르고요.
아.
혼자서 쉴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다고 하면 강아지를 옆에만 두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있더라도 약간 스낵볼이라고 해요.
네. 네.
굴러가면서 먹이가 나오는 볼.
어.
우와.
혼자 놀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거고요.
야.
아.
그리고
재밌겠다, 혼자 <laughs> 굴렸으니까 나오니까.
맞아요. 사실
아,
맞아요.
강아지한테 인형 하나만 던져주면 하루 종일 재밌게 갖고
네. 네. 네.
네.
놀잖아요.
네.
네.
근데 장난감도 던져줬을 때 사람한테 갖고 오고 혼자서 놀 줄 모르는 강아지도 있어요.
네. 맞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가까이 온다고 하면 살짝 잠깐만 혼자서 놀아봐 라는 식으로 잠깐 밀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어. 어, 밀어주고. 네.
그러다 보면 아이가 쉬고 싶으면 견주님 품이 아니라 방석에 올라가서 강아지 껌을 뜯어 먹는다든지 장난감을 거기서 물고 올라와서 갖고 논다는 식으로 아이가 점차적으로 변하는 모습이 보이게 될 겁니다.
네. 맞아요. 네. 어, 그렇군요.
네. 아, 알겠습니다. 진짜 원인을 먼저 찾아야 된다.
음.
그중에서도 우리 다리의 원인은 산책을 안 한다는 거, 그거였고요.
네. 그리고 방이 없다는 거.
네, 그리고 강아지도 사람처럼 편히 쉴 수 있는 개인적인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
음,
마지막으로 혼자 있을 때 혼자 놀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나 아니면 뭐 스낵볼 같은 것들 던져주면서 이런 혼자 놀 수 있는 방법도 견주들이 잘 좀 찾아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